항상 단어에 대해서 그냥 넘어가. 설마 하지 마라. 설마 하다가는 큰 코 다친다, 진짜. 단어의 명제야, 명제. 어휘는. 시를 한다고, 아, 이건 시 단어겠지. 아니야. 알겠습니까? 어. 소설한다고 소설 단어겠지. 아니야. 어디서 어떻게 나올지 모르는 거야. 이해되셨죠? 특히나 괴롭히려면 영교론 문제로 보고 지문, 뭐, 영교론에서 리딩을 가르치는데 다음 텍스트를 가르치려고 합니다 하면서 교사가 학생들한테 리딩, 저기, 리, 저기 뭐야, 리딩 지도하는 파트를 냈어. 근데 그 리딩 지도의 본문이 소설일 수도 있는 거잖아. 미치는 거죠, 그러면. 그럼 이게 영교야? 그 소설에 있는 단어를 몰라서 못 쓰는 거야. 이렇게 돼버리는 거잖아요. 이해됐습니까? 어. 또는 뭐 어휘지도 파트를 냈는데 그 어휘지도가 영교론 이론이 아니라 아, 뭐 소설에 있는 어휘를 어떻게 지도할 거냐, 뭐 유추로 할 거냐, 뭐 이런 걸 관련돼서 나오는 거고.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요즘에 자꾸 섞어서 내려고 하는 거야. 어. 왜냐하면 노량진에서 마치 그 영역을 갈라서 자신의 영역만 뭐 이렇게 다 하는 걸 다 교수들이 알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현직이 교사, 교사야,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들이 중간고사, 기말고사 늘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을 낼 건데 아이들이 여러분들 수업에 대해서 별로 신뢰를 안 하고 학교 앞에 있는 어떤 학원을 신봉하고 그 학원 책을 내 수업 시간에 펴놓고 앉아 있어 막. 내 숙제는 안 해오면서 학원 숙제는 열심히 해. 그럼 여러분들이 교사로서 어떤 생각이 들어요? 시험 출제를 때. 이번에 선생님이, 선생님이 좀 시험 문제 내세요. 그러면 어떤 마인드가 생길까? 학원, 보는 책 다 보겠죠. 니네들 이런 거 하지 마, 제발. 이해됐습니까? 어, 진짜 중요한 건 이거야, 얘들아. 학원에서 맨날 별표 찍기, 어, 이거 시험에 나온다. 니네 그런 거에 왜 그러고 있니? 시험은 내가 내는 거야, 얘들아. 진짜 중요한 건 이런 걸 해야 돼. 학원에서 찍어주고, 어? 찍어주는 거 그거 암기한다고 네가 시험 잘 볼 거, 그게, 그게 중요한 거 같니? 이해됐습니까, 마인드가? 그래서 평가원에서 그렇게 주문을 하는 거야. 전 과목 교수 출제위원들한테. 이해됐습니까? 제발 그런 거에 현혹되는 거는 정말 공부 못한 애들이야, 공부 못하는. 어? 뭐 찍어주는 거, 뭐 요약본, 핵심 이런 거. 틀려서가 아니라 그런 건 안 나오는 거야. 근데 그것만 보는 사람들이 있잖아. 시간이 없다고. 시간이 없으면 하지 마.
시간도 없는 애가 뭘 공부를 한다고 뭘 성공을 하겠다고 그래요. 인생에서 장사건 공부건 뭐든 시간을 만드는 게 일 번이야. 다들 그거부터 만들질 못해서 실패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잘하려고 하지 마. 기본 시간부터 만들어. 내가 쓸 수 있는 시간부터 만들라고요. 그거부터가 되고 나서 뭘 하는 거야. 장사를 하더라도. 가게 차리고 나서 장사를 열심히, 나 이 가게 성공하고 싶대. 그런 사람이, 야, 근데 내가 몸이 아프고 시간이 없어서 하루에 한 네 시간이라도 내가 자, 가게 나가보려고. 성공할 것 같습니까, 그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인생이라는 것은 시간을 만드는 게 기술이야. 다 시간이 없어. 뭐 좀 만들려고 그러면 뭐 사건 터지고, 뭐 좀 만들려고 그러면 어머니 아프시고, 뭐 좀 만들려고 하면 뭐가 또 뭐, 뭐 다른 일이 엮여버리고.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단순하잖아. 할 게 없으니까 공부했잖아. 지금은 공부하는 것 자체가 힘들어. 어? 뭐가 많아. 주변에 생긴 것도 많고. 시간을 만드는 게 일이라고. 알겠죠? 시간을 만드세요. 시간부터 만들어놔. 시간부터 확보해놔. 자지 마, 자지 마. 죽으면 계속 자, 자면. 어? 죽어서 눈 떠 있을래? 나는 살아있을 때 잠을 하도 자서 죽어서는 별로 안 자고 싶어요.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잖아. 그렇잖아요. 영양제 먹어, 영양제 먹고. 어, 해. 잠은 딱 숨 쉴 수 있을 정도로만 자면 돼요. 어? 사치 부리지 말라고요. 어? 잠 잘 잤다. 수험자가 그 소리 하면 안 되죠. 어? 항상. 응? 자고 나서 아우 나 살아있네. 그럼 감사한 거잖아. 그렇잖아요. 어. 자, 어쨌건 진짜야 진짜. 뭔 얘기하다 또 이렇게 됐니? 어디야? 어디야? 어디요? 어? 어, 해글, 해글. 어, 어, 어휘 때문에. 알았죠? 어. 우리가 이렇게 쑥 봤던 어휘가 기입형 답으로 해글을 요구하길 줄 누가 알았냔 말이지. 그러니까 언어를 하나도 놓치지 말아라. 그걸 반드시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